ねえ、一緒に行ってもいい？
물론, 물론.
そんなの答えは簡単。ダメ？ダメです。
다메데시. 왜? 왜? 캐피 데려가자. 캐피 귀엽잖아. 혹시 알아? 내가 칼 맞을 거 캐피가 한번 맞아줄지 대신? 왜? 왜 나 진 거야?
これで終わり。
왜? 왜? 왜?
運命に頼ってみて もいいよ。
이게 운이 맞아? 너 이거 조작한 거지? 너가 이길 수밖에 없게. 그 미타야, 내가 잘못했어. 안 궁금해할 테니까 그냥 다시 돌려주면 안 될까? <laughs> 미타야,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 호기심이 하지 마세요. <laughs> 나 왜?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? <laughs> 너 있는데 왜 안 돼? 아, 뭔가 나올 것 같아. 마음의 준비 미리 해놔야 돼. 눈 반만 떠. 들켰잖아! 들켰잖아! 들켰잖아!